잠깐만.
뒤바뀌고 트로트도 쇠퇴한 명랑소녀 김다현.
와, 여러분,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와, 와, 여러분 눈이 안 떠집니다. 잠시만요. 네. 어, 이제 좀 보이네요. 아이고, 여러분 괜찮으세요? 네. 제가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비를 많이 맞아봤어요. 아휴, 네. 그럼 여러분, 오, 감사합니다. 와. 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고 있는 케이트롯 전도사 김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오늘 쓰리에이치 힐링 콘서트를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혹시 월드컵 박수 다들 아시나요? 그러면은 함께 해주세요. 자, 대한민국 쓰리에이치 최고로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쓰리에이치 최고입니다. 어, 쓰리에이치 어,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고 사랑받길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실 거죠? 네! 자, 그렇다 하시면 다 같이 손머리로 하트! 자, 그러면 오늘 힐링 콘서트가 최고다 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로 하트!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옆 사람 보면서 손머리로 하트! 저 그대로 반대도 보세요. 하트! <laughs> 보기 좋습니다. 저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네, 앞으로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래하고 진정성 있는 가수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제가 저쪽 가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기한 게 제가 딱 노래가 끝나니까 비가 멈추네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비를 이렇게 다 맞았는데. 아휴, 네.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은 이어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칭찬 고래라는 제 곡 띄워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